지난 장 여호수아서 이십삼 장에서 여호수아는 각 지파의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본인의, 당신의, 자기의 유언을 전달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사 장에서는 여호수아가 세겜이라고 하는 곳에 언약의 백성들 전체를 아마 열두 지파를 다 불러 모았다고 이야기가, 어, 불러 모았지만 그 열두 지파들을 불러 모아서 지도자들에게 한 말과 같은 내용의 대동소이한 내용을 그들에게 오늘 또 유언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언약의 백성들을 모았다라고 하는 것을 그냥 단순히 모아서 말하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와 섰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해 놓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말의 의미는 지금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언약의 백성들을 세겜에 불러 모아 주셨는데 이 불러 모아서 모인 이 모임이 어떠한 모임이었느냐 하는 그 성격을 규정해주는 아주 중요한 단서입니다. 그냥 사람들이 모여서 왁자지껄 흥청망청 떠들고 뭐 할 얘기하고 이렇게 흩어진 것이 아니라 언약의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뭔가 중요한 일이, 다시 말하면 또 다르게 말하면 뭔가 엄숙하고 경건한 일이 벌어질 것이다. 또는 그것을 예언하는, 아니 그것을 그 예시하는 그러한 문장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언약의 백성들을 세겜에, 언약의 백성들을 세겜이라고 하는 것에 불러 모은 여호수아는 언약의 백성들에게 말을 합니다. 유언을 하게 되어지는데 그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 그 내용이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는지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선택하시는 우리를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면서 어떻게 보호하시면서 어떻게 먹이고 입히고 그렇게 인도해 주셨는지, 지켜주셨는지, 싸움에서 어떻게 하셨는지, 광야에서 어떻게 하셨는지, 그들이 말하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과 이삭 또 야곱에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행하셨는지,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들을 벌여주셨는지 여호수아는 언약의 백성들에게 아주 그것을 잘 회상하면서 잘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그 기간이 굉장히 오래된 기간입니다.
애굽에 있었던 시간만 해도 사백 년이 넘어가고 또 광야에서 있었던 시간만 해도 사십 년, 또 가나안 정복전쟁이 칠 년, 그리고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삭과 그의 자손들이 애굽의 땅에 들어가는 그 시간까지 계산하면은 시간이 굉장히 오래된 시간이지만 그것들을 여호수아는 잘 회상을 해서 그의 언약의 백성들에게 잘 설명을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을 하게 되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언약의 백성들을 선택하셨고 그 언약의 백성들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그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해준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호수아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여호수아서의 최대의 명언이라고 할 수 있는 오늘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다라고 하는 그 명언의 유언을 남기게 되어지는데, 이 유언의 앞자, 앞부분을 살펴보면 너희가 어떠한 신을 섬기든지 간에 아모리 족속의 신을 섬기든지 아니면 너희들이 요단 동편에 있을 때 그쪽에 있었던 그 우상을 섬기든지 그쪽에 있는 신을 섬기든지 아무런 상관이 없다 이거예요. 나와는, 나와는 나는 내가 하나님이 여태까지 우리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내가 인격적으로 믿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그동안 보호해 주셨고 인도해 주셨고 지켜주셨고 우리를 은혜와 권능 가운데에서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다고 하는 것에 대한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여호수아는 나와 내 집은, 그러니까 너희들이 어떠한 신을 섬기든지 우리는 개의치 않겠어. 그러나 다만 나는, 우리 집, 우리 후손들은 자자손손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하는 그 신앙 고백을 백성들이 하기 이전에 먼저 여호수아가 그 신앙 고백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의 신앙 고백을 들은 언약의 백성들은 일말의 주저함도 없이 우리도 그렇게 하겠다라고 여호수아의 신앙 고백에 응답을 합니다. 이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신앙 고백을 한 언약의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여호수아는 이제 그렇다, 너희들이 그렇게 신앙 고백을 하였느냐, 너희들이 그렇게 하기로 작정하였느냐, 그렇다고 한다면 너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절대적으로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한 그 언약, 그 약속을 하나님이 받아들여 주실 것인데 너희들이 그것을 지키기만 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성서에 기록된 모든 복을 너에게 줄 것이고, 너희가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성서에 기록된 모든 화가 너희에게 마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였고 언약의 백성들이 화답을 하였던 겁니다.
언약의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권면과 여호수아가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그 조건을 모두 다 듣고 나서 언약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같이 그렇다고 한다면 나와 우리 집, 우리 후손들은 대대손손, 자자손손 영원히 하나님만을 섬길 것이다 라고 신앙 고백을 한 것입니다. 다른 말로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것은 하나님과 언약의 백성들 가운데에서 이제 새로운 약속이 또 체결된 것입니다. 제가 여기서 새로운 약속이 체결되어졌다라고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 새로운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이전에 있었던 모든 약속을 다 파기하고 훼손해서 없애버리고 지금 언약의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롭게 된 그러한 그 언약을 체결했다라고 하는 이러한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그 시점에서 아브라함과 하셨던 그 약속, 그 약속이 계속적으로 이어져 오다가 세겜이라고 하는 곳에서 아브라함이 처음 가나안 땅을 맛보았을 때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과 함께 약속을 맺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시간이 또 지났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또 이 세겜이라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과 또 새로운 약속을 맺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여호수아가 언약의 백성들을 대리해서 언약의 백성들의 대표자가 되어져서, 아니 언약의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새로운 약속을 체결하는 주관자가 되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아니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면 언약의 백성들에 있어, 언약의 백성들, 약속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세겜이라고 하는 곳은 아주 중요한 지리적인 그러한 어떤 대명사를 가진, 지리적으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과 언약의 백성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무언가 획기적인 언약들이 이루어지는 그 장소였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그것을 익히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회막이 있는 곳이 아닌 회막에서 대략 지금의 기준으로 십 마일 정도 떨어진 이 세겜으로 언약의 백성들을 불러 모았던 겁니다. 언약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장소인 이 세겜으로 이제 불러 모았고, 거기서 새로운 약속이 성립이 되게 되어지는데, 이 새로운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전혀 새로운 약속이 아니라 아브라함 때부터 이어져 오던 그 약속을 다시 한번 회상하고 다시 한번 권면해서 이것을 자자손손 대대로 계속해서 이 약속이 유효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리뉴얼 한다고 해야 되나요? 갱신한다고 해야 되나요? 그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확인하는 그러한 약속이 오늘 여호수아와 아니 여호수아를 대표로 하는 언약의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새로운 약속이 체결되는 그러한 사건이 오늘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입니다. 이제 이 약속이 체결된 이후에 여호수아는 자기의 사역이 다 끝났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이제 다시 자기의 생명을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그 길을 따라서, 다른 말로 쉽게 얘기하면 여호수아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어집니다. 여호수아서의 죽음, 여호수아서의 죽음은 언약의 백성들, 아니 하나님의 섭리에 있어서, 하나님의 사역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그러한 그 전환점이 되어집니다. 언약의 백성들이라고 하는 그 무리의 이동과 하나님과의 약속이 이제 일단락 되어지고 새로운 하나님의 사역이 시작되어지는 그 마지막 점이자 출발점이 바로 여호수아의 죽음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가 여호수아를 그 죽음을 여호수아가 죽음으로 인해서 새로운 역사가 이제 이전의 역사가 끝나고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어졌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는데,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새로운 역사가 시작됨으로 인해서 이전의 언약의 백성들의 삶이, 아니 언약의 백성들의 삶을 주관하셨던 하나님의 사역이 끝나고 새로운 사역이 시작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언약의 백성들의 삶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새로운 언약의 백성들, 새로운 언약의 백성들이 그 사역이 그 당시에 이스라엘 언약의 백성들의 사역, 그 삶이기도 하지만 오늘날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삶이기도 하면서 저의 삶이 이제 시작되어지는 점이 바로 이 여호수아의 끝장과 다음 성서의 첫 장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고 있어야만 합니다. 사람이 바뀌었습니다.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역이 끝나고 하나님의 사역이 새로 시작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만 바뀌었을 뿐이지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은 오늘날 언약의 백성으로 선택한 저, 언약의 백성으로 선택한 여러분들을 위한 하나님의 사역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구약의 시대가 끝나고 사백여 년이라고 하는 그 중간기의 시간을 끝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성육신 하심으로 인해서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 예수의 탄생까지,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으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은 빠짐없이 흔들림 없이 변함이 없이 쭉 이어져 왔고, 그 사역 가운데에 오늘 예배를 드리는 제가 포함되어져 있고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이 포함되어져 있어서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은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나타나지 않은 것 같지만 계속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그 구원의 문이 열려 있었고 그 구원의 문으로 들어가는 언약의 백성들의 수는 얼마나 될런지 언제까지 열려 있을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열린 문을 닫을 때에, 하나님이 그 숫자를 종결하실 때까지 우리는 언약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순종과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나가기만 하면 된다고 하는 것을 오늘 여호수아는 지난주에 지도자들에게도 이야기하였고 그리고 오늘 그의 백성들에게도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언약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절대적인 순종을 말씀하실 때에 우리는 그 믿음과 그 순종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의 주제와 같이 오늘 우리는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언약의 백성들은, 구약 성서에 기록된 언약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에 대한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하신 그 사역들을 돌아다 보며, 아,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구나. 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셨구나. 아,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셨구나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믿음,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통하여 그들은 이 믿음을, 하나님에 대한 순종을 자자손손 가르치고 그렇게 행하겠다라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제 너희가 그렇게 작정하였느냐? 그렇다고 한다면 기념비를 세워라. 이 기념비를 볼 때마다, 너희 자손들이 볼 때마다, 아, 하나님이 우리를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지금 이후로부터 우리의 후손들에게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겠구나 하는 그 믿음을 이 기념비를 통해서 자자손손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전달해라, 이 기념비를 세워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언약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기념비에 대해서는 이미 제가 여러 차례 수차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돌단을 쌓았네, 요단 강가에, 요단 강 안에, 또 이곳에 저곳에 이 언약의 백성들은 엄청난 수의 기념비 또는 제단을 쌓았다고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오늘 선택하라라고 말씀하실 때에 그것은 언약의 백성들에게 국한되어진 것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들에게, 오늘 저에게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 또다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선택하라고 하는 거죠. 뭘 선택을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전능자니까, 하나님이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으니까 두려워서 무서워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느냐, 하나님께 맹종하느냐 하는 그런 것을 하겠느냐, 아니면 하나님에 대한 인격적인 믿음과 하나님에 대한 인격적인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순종하라고 하시는지, 왜 우리에게 절대적인 믿음을 강요하시는지 강조하시는지 그것을 알고 믿느냐 하는 것을 오늘 하나님은 여호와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면서 오늘 선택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이 무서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복이 되어지니까 명예를 얻고 권세를 얻고 재물을 얻고 만사 형통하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지. 이것 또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아닙니다. 언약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겠다라고 한 그 신앙 고백을 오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요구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한 신앙 고백의 배경을 우리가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는 것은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그러한 신앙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절대적인 믿음을 강조하시는 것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절대적인 순종을 요구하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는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성서 육십육 권을 가만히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절대적인 믿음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절대적인 믿음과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것에 대한 절대적인 순종을 요구하시는 목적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지도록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절대적인 믿음과 절대적인 순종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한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하여 내가 왔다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순, 절대적인 순종과 말씀에 대한 절대적인 순종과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요구하시는 목적이 바로 그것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양으로 생명을 얻고 그 생명을 얻은 양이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그 부르심과 그 말씀에 대한 순종을 요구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온전히 이해해야 합니다. 명예가 없어도 좋습니다. 권력이 없어도 좋습니다. 재물이 없어도 좋습니다. 우리가 풍성한 삶을 살겠다고 작정하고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겠다고 작정을 하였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보여줘야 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절대적인 순종을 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벌이 무서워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제, 진노가 무서워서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 이러한 믿음을 하나님은 원하지 않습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선택하라는 거죠. 어떠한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겠다고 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하나님이기에 내가 믿고 어떠한 그 하나님이 하신 그 마, 말씀의 그 진정한 의미가 무엇이기에 내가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것을 오늘 여러분은, 오늘 저는 선택을 해야만 할 것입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선택하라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떠한 믿음을 보시고 우리의, 우리를 언약의 자녀로 불러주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영원하신 기업으로, 하나님의 영원한 복지로 불러들여 주실 것인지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그 인격적인 만남과 인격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우리는 오늘 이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하여 언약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오늘 선택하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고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바탕으로 한 절대적인 믿음과 말씀의 순종을 통하여 생명을 얻고 풍성한 삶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원합니다.